아, 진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다 이거 모르겠고 일단 놀아. 모르겠고 일단 놀아. 연어 올 때까지 일단 놀아. 이거 각자만의 고유한 스킬이 있거든요. 그거 잘 보고 하셔야 돼요.
키를 못 보는데요?
키를 못 봐. 젠장.
아니 이거 뭐야?
약간 좀 까롱지다.
얘가 레온이었더라고.
이게 뭐야?
오케이, 자 이제 여기서 에이아이 척하면 찾으면 돼.
네?
어, 오케이, 난 에이아이.
아 잠깐만. 아니, 어.
이거든요.
아르카나 B.
알려드릴게요. 오른쪽 클릭이 이제 때리는 거고요. 이제 왼쪽 클릭, 아, 아, 왼, 아 왼쪽 클릭이 때리는 거, 왼쪽 클릭이 때리는 거.
깨놔야
오른쪽 클릭이 이제 각자만의 스킬을 쓰는 거고요.
미션
이제 시프트가 달리기예요. 아시겠죠? 달리기를 하면 그
젠장
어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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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습 드러내시지. 어허.
저거 왜 죽어있지?
나야 저거. 보였네 여기.
어.
안돼 안돼. 오.
이야.
와 와우.
안돼.
준수가 이겼어.
한 킬 했는데.
어, 젠장.
한 킬 했는데.
みんな授業の時間だよ。
난다요.
겨노 시간다요.
네, 이거 알아서 잘 적절하게 잘 활용하시면 돼요. 반가이.
어.
되게
어 진짜 밤가이를 또. 어. 어.
네. 와, 밤가이 젠장. 와, 저걸 죽였어.
뭔데 저게?
야가이 준비 완료.
야가이 준비 완료. 바로 그냥 간다. 야가이. 야가이 잘 해야겠지.
나는 안 해.
와, 이 사람들 진짜. 와. 우후. 어, 아니었어. 아, 안돼.
야가이.
아,
진짜 반가이 좀 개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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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지금 게임 재밌어져요. 오.
덤벼 덤벼 다 들어와 다 들어와.
아.
뭐지 저게? 뭐지?
밤카이.
야가이.
반가이 안 받았어요.
아.
젠장. 애꿎은 연어가 죽었어. 토킹 토킹.
예.
역시.
라스트 한 명 살아남은 거는 뉴트리아고요.
아!
저희 주원이 매우 긍정적이죠.
오! 아니 이 뽕이야 이거.
끝났어요.
밤가이.
야, 뭐야, 플레이어 위치가 떠.
어, 밥을 못 친다.
아.
해도 돼.
아.
아, 뛰어다니는데.
막 뛰어다닌데.
<laughs> 어.
밤가이. 아, 뭐?
오케이. 화면 발견했고요.
뛰어다니시네.
야후! <laughs> 야후!
몇 명이 몇 명이 뛰어다니는 거야 이거.
야후! 어, 뭐야?
아, 나를 왜 때려? 야, 여기 나왔잖아.
일로 와.
선빵. 아, 어?
오지마 오지마 오지마.
잡아보시지.
안 된다고.
아.
예. 예.
뛰어가.
예.
어.
잡아보시.
<laughs> 밤가이 날아온다. 밤가이 날아온다. 밤가이가 레전드네 그냥.
밤가이 해야겠다.
어, 마지막 밤가이,
마지막 밤가이 날리고 가야겠다.
야!
밤가이의 난 마지막
올 밤가이
오케이.
야, 파, 파도 환상체의
올 밤가이 올 밤가이
반가이 가시죠. 올 반가이 가시죠.
위험이
올
밤가이단에
이걸
반가이.
합류해라.
풀었네.
올 밤가이 아이 올 밤가이.
올 반가이, 올 반가이.
밤가이단에 합류해라. 아, 진짜 노잼.
와.
밤가이단에 합류하라.
아.
와, 레전드.
와우, 레전드네.
어, 왜 왜 안 맞아?
몇, 몇 킬이야, 몇 킬이야.
아, 진짜 개재밌네.
와.
아, 한 판만 더 할까요?
삼 킬 아니야, 삼 킬?
한 판만? 이 판?
아.
찐막? 찐막?
찐막 찐막?
밤가이.
야, 왜 저, 안
찐막, 찐막, 찐막.
아니야, 이거?
몰라.
이거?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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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막 하나 가자.
계속하자. 개재밌네. 계속하자. 개재밌다.
이게 맵좀 이걸로 하겠습니다.
계속하자.
이제는
저 이제 진짜 찐막하고 감. 정강님, 제 복수를.
예. 복수해줘?
어, 올라온다.
네.
어?
어, 피했어요. 스킬로 피했어요. 아, 내 얘를 맞추고.
안 돼!
너 진짜 쳤다.
일 대일, 일 대일, 일 대일.
일 대일, 일 대일, 일 대일.
오, 은신 은신 은신.
달려다니고 있잖아.
블링크.
블링크 저기, 저기, 저기.
오.
오!
오, 오.
오!
실패.
와!
이게 안 되네.
역시 연륜의 차이.
사 점 일,
연륜의 차이.
연륜의 차이.
사 점 일 차이.
가비.
밤가이 동맹, 밤가이 동맹.
야, 뛰어다녀, 그냥.
와, 야, 잠깐만. 야, 저 뛰어다닌다.
뛰어다니다가 말하면 안 되네 그냥.
뭐야!
아유.
이만 이렇게 있으면 안 되지.
잠깐 잠깐만.
요요요요요요.
마지막 밤가이가 궁금한가?
마법 밤가이 어
어, 어떡해.
밤가이 알아 애들이.
절기로자 너무 예쁘다.
밤가이는 좀 멀리 있어.
씨발, 빌려왔는데 존나 탐나네. 안 돼.
오, 블링크 써서 막았어, 이거.
오,
어, 이거 아니, 뭐야. 저기로 와줘, 이게?
밤가이!
야!
이게 안 맞다니.
정신 정신.
야.
네.
아, <laughs> 밤가이 이렇게 쓰는 거다.
와! 야, 잠깐만, 나 피했어. 야, 잠깐만. 뭐야? 야, 나 처음데. 아! 야! 신기하다.
예.
넌 못 지나간다.
야, 이거 개너무하잖아. 뭐야, 저
숨바꼭질잖아, 이거. 왜 슬래시 됐어?
저기 뭐 하는 건데 저게.
야!
아니!
어?
못.
어, 이거 다 뜬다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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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밤가이.
하지마. 다 알아 다 알아 다 알아 지금 다 알아.
뭔 짓 하고 있는 거야 지금?
내 주변에 지금 수, 있는 수많은 지금 밤가이들 다 알아.
<laughs>
오케이.
이제 모두를 의심해버려.
아, 내 의심을 안 해.
의심하는 게임이라니까.
죽어!
아, 이게 왜 맞아? <laughs>
죽어! 예!
야, 벌써 끝났어.
십삼 초 만에, 십삼 초 만에 게임이 끝났.
어.